안녕하세요. 시인의 도서관에서 종잣돈처럼 마련하는 종자독서 서른일곱 번째, 오늘은 김이나의 보통의 언어들을 가지고 왔습니다. 어, 이 책은 우뇌를 주로 사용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. 어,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류의 책을 읽고 나면 아주 말랑말랑한 글 한 편이 써지기도 하는데요. 어, 좌뇌를 주로 사용하는 사람들은 분명하고 확실한 것들이 아니라 이런 느낌적인 느낌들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어, 하지만 좌뇌든 우뇌든 삶에는 균형이 참 중요한데요. 타고나는 기본값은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어, 저도 작사가 김이나를 알게 된 것이 이 책을 통해서였습니다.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이천십오 년 기사에 삼 년 연속 케이팝 어워드 작사가상을 받았고 저작권료를 어마어마하게 받고 있고 라디오 디제이까지 하고 있는, 어, 그야말로 아주 돈 되는 글을 쓰는 사람이었습니다. 아이유의 좋은 날, 브라운 아이드 걸스의 아브라카드라브라, 가인의 피어나, 박정현의 서두르지 마요, 조용필의 걷고 싶다, 이선희의 그중에 그대를 만나, 임재범의 어떤 날 너에게 등 히트곡만 삼백여 개가 넘는다고 하네요. 문학동네에서 김이나 작사법이라는 책을 쓴 베스트셀러 작가이기도 합니다. 섬세한 감성을 가진 사람들은 남들이 보지 못하는 미세한 더듬이가 발달되어 있어서 이 감각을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달라지겠죠. 어, 인류가 처음 불을 발명했을 때 날 것들을 익혀 먹을 수 있고 겨울에는 따뜻하게 지낼 수 있어서 좋지만 잘못 사용하면 불이 나서 죽을 수도 있는 것처럼, 어, 뭐든 좋다고 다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쁘다고 다 나쁜 것은 아니니까 어떻게 잘 사용하느냐가 삶에서는 중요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. 이 책의 머리말 두 페이지 중에 저는 이 말이 눈에 들어왔습니다. 나는 습관적으로 어떤 말을 자주 하는지, 어떤 표현을 어떤 상황에서 반복적으로 사용하는지, 이건 내 삶의 질과, 어, 삶을 대하는 태도에 큰 영향을 끼친다. 자신을 잘 관찰해 보라는 이야기겠죠. 어, 감정이 언어라는 액자 안에서만 보관되고 전달된다면 나는 이 액자에 관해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다. 어떤 내용을 이야기하는 것보다 액자를 공유하는 것이 진짜 스스로를 들여다보고 서로를 바라볼 수 있는 길이라고 생각하기에, 이런 문장은 좀 어렵죠. 어, 이 문장은 우리가 의사소통을 위해서 언어를 나누고 있지만 실은 감정을 나누는 것이다. 그러니까 상대방이 하는 그 말, 언어 너머에 그 상대의 감정을 알아차리자.
인간의 본질은 감정입니다. 감정을 건드리면 분노가 일어나기도 하고 감동이 일어나기도 하는데요. 어, 언어는 사실만 전달하는 게 아니라 표정에서, 어감에서, 몸짓에서 감정을 전달하는 수단이다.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저자는 관계의 언어, 감정의 언어, 자존감의 언어 이렇게 세 파트로 나누어 이야기하고 있는데요. 어, 우리들이 일상에서 사용하고 있는 보통의 언어들을 저자 김이나의 섬세한 시선으로 읽어보겠습니다. 어, 구독자님들은 어떤 사람이 좋은 사람으로 여겨지나요? 어, 그 사람을 만나고 돌아올 때 나도 모르게 휘파람 나오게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? 내가 꽤 괜찮은 사람으로, 꽤 근사한 사람으로 보이게 하는 사람. 그러니까 내가 주인공이 되도록 기꺼이 내 배경이 되어주는 사람. 아, 예를 들면 백화점 거울 같은 사람이죠. 백화점 거울은 언제나 날씬하고 예쁘게 보이잖아요. 아, 그렇지만 이거 말이 쉽지 보통 사람이 할 수 없는 영역인 것 같습니다. 인간은 본성적으로 자기 말만 하고 싶어 합니다. 누군가를 만났을 때 음식값 계산하듯이 n분의 일로 딱 자를 수는 없지만 너와 내가 만난다는 거는 그 안에 너도 나도 말하는 분량이 다 같이 들어있는 거잖아요. 너무 말을 안 하는 것도, 어, 자기 말만 하는 것도 규칙 위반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말 잘하는 사람보다 말 잘 들어주는 사람이 늘 한 수 위인 것 같아요. 이십육 페이지에 가면 결정적으로 그 사람이 좋은 게 아니라 그 사람 눈에 비친 내 모습이 참 좋은 사람이라는 사실을 느낄 때 함께 있기만 해도 나를 좋은 사람으로 느끼게 해주는 사람이 좋은 사람이라는 문장이 나옵니다. 인간은 본질적으로 내가 제일 중요하고 지구는 언제나 나를 중심으로 돌아간다고 생각하니까요. 뒷담화를 한 번도 안 한 사람이 있을까요? 뇌과학자들은 뒷담화를 하면 뇌에서 기분 좋은 호르몬이 나온다고 합니다. 뒷담화는 순간의 동지를 마련하는 데는 더없이 좋은 도구지만 자주 사용하면 안 되는 위험한 수단입니다. 지혜로운 뒷담화는 그 사람의 뒷담화를 실컷 듣고도 그 사람에 대한 감정의 변화가 없어야지만 고수랍니다. 건강한 비판은 그 사람도 나도 건강하게 만들지만 끊임없이 악플을 다는 사람들은 결국 자기 안에 쓰레기가 가득하다는 고백인데도 본인은 쓰레기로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. 다시 한번 강조를 하자면 내가 하는 말이 내 삶의 질과 삶을 대하는 태도에 큰 영향을 끼친다. 이 문장을 다시 한번 읽습니다.
두 번째 파트 감정의 언어들 편입니다. 어, 부끄럽다는 말은 우리 마음 중에서 가장 맨살에 와닿는 말이고, 슬프다라는 말은 이슬이 뚝뚝 떨어지는 소리가 말로 둔갑한 것 같고, 서러움은 슬픔이 조금 더 헐벗은 어, 맨몸의 말 같아서 더 아리다. 어, 그래서 일단 집에 데리고 가서 따뜻한 밥 한 술 떠먹이고 싶고, 서글픔은 좀 더 성숙한 누구에겐가 어울린다고 저자는 언어에서 감정을 미세하게 분리해내고 있습니다. 진짜 어른이 된다는 것은 울지 않는 게 아니라 슬플 때 눈물을 흘려보내는 것이라고 합니다. 차마 어쩌지 못해 내리는 결정을 하는 말 중에는 묻다와 품다가 있습니다. 묻는 것은 생명력이 사그라드는 것이고, 품는 것은 무럭무럭 자라나길 원하는 것이다. 비밀을 묻고 가는 것은 그 비밀이 사라져야지만 해피엔딩이 되는 것이고, 비밀을 품고 가는 것은 어찌됐든 간에 끝까지 가겠다는 의지의 표현이라고 합니다. 분노는 주로 외부 자극에 뿌리를 둔다면 용기는 내 안에 쌓인 결심들이 모여 만들어진다고 합니다. 사랑과 행복은 비처럼 내려서 젖어드는 감정이다. 소란스럽다는 말은 기본적으로 조용함의 배경이 있을 때 살아나는 말이다. 말이 생선이라면 저자 김민아가 생선 가시를 잘 발라서 생선 살의 결이 잘 보이도록 독자 앞에 상을 차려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세 번째 파트 자존감의 언어들입니다. 어, 말해도 엄연히 그 시대를 반영하는 유행이라는 게 있습니다. 어느 때는 웰빙이, 또 어느 때는 욜로가, 어, 또 한때는 헬조선이 도배를 하던 때가 있었습니다. 최근 일, 이 년 동안의 키워드는 자존감입니다. 자존감에 대한 책은 너무 많이 나오고요. 텔레비전에서도 자주 등장하고 있습니다. 백삼십칠 쪽의 글을 그대로 읽어보겠습니다. 어, 자존감은 근육 같은 거예요. 한번 높아지면 계속 높아지는 게 아니라 그냥 높아질 때도 낮아질 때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. 그래서 근육처럼 잘 키워야 해요. 가끔 약해진다 싶으면 쉬었다가 운동해서 키우고 그렇게 반복하는 거죠. 그 외에도 나이 이야기가 나옵니다. 나이는 개별적일 수밖에 없는 게 모두 자기 중심에서 이야기하기 때문입니다. 어, 이십 대도 삼십 대도 어, 칠십 대도 다 나이가 많다고 여깁니다. 나이가 든다는 거는 파도를 타듯 자연스러울 때 더 근사한 것 같다. 나이가 들어 육체가 약해지는 데는 분명 조금 더 신중해지고 조금 더 내려놓으라는 뜻이 있을지도 모른다.
그 다음에는 꿈 이야기입니다. 꿈은 좋아하는 것들이 생겨나고 취향이 생겨나면서부터 자연스럽게 피어나는 것이다. 내 마음이 끌려 탄생한 꿈은 자연스럽게 나를 이끌어 작은 목표를 만들어준다. 꿈은 목표와 성질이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지 않아도 나를 행복하게 해준다. 그 다음에는 나댄다는 말만큼 맥락 없이 찬물을 끼얹는 말이 또 있을까요? 창작할 때 영감은 체력에서 나온다. 운동을 해서 에너지를 비축하고 제대로 된 것들을 잘 먹어 튼튼한 몸이 받쳐주는 지구력에서 영감이 온다라는 말도 저는 참 와 닿았습니다. 독자로서 글 한 상 대접 잘 받고 가는 느낌입니다. 구독자님들은 어땠어요? 감사합니다.